정약용, 부패한 조선 후기의 현실을 비판하고 있는 한시들입니다. 부패한 현실을 비판하고 있는 한시. 그러면 여기 조선 후기의 부패한 현실 뭡니까? 탐관오리들. 탐관오리들. 이 백성들 너무 뜯어먹고 있어. 가렴주구. 세금 너무 걷어가고 있는 걸 나타내줍니다. 탐진촌요 위의 거는 관리들에게 수탈당하는 농민의 현실을 그러네 사실적이래요. 사실적으로 묘사하고 있고요. 고시팔은 동물 세계에 빗대어 현실을 우의적으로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야 되겠네. 얘네 둘이는 탐진촌요와 고시는 주제는 같아. 주제는 같아. 하지만 주제에 대한 표현 방식은 달라. 표현 방식은 달라. 요렇게 두 개 생각해 놓도록 할게요. 자, 왼쪽으로 먼저 와서 볼게요. 탐진촌요라고 살펴보면 글자 수가 일곱 개씩 네 줄로 쓰여져 있죠. 칠언절구 한시. 칠언절구라면 옆에다가 그냥 요렇게 쓸게요. 일곱 글자씩 네 줄로 쓰여져 있으면 칠언절구 한시. 고발하고 있습니다. 비판하고 있어요. 누구들을 비판합니까? 백성들 뜯어먹고 있는 관리놈들 비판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사실적이에요. 농민 생활의 고초, 무엇 때문에? 가혹한 세금 때문에. 주제는 뭐라고 하면 된다? 탐관오리에 대한 횡포를 고발합니다. 당대 현실에 대한 비판적 인식과 사실적인 표현 방법. 직유법, 도치법 쓰여져 있대요. 그건 표현법에서 일단 확인하러 갈 겁니다. 됐나? 왼쪽으로 넘어와서 어렵지 않으니까 바로 보고 갈게요. 일곱 글자씩 네 줄로 쓰여져 있습니다. 칠언절구. 그 다음에 한시는요, 여기 있죠. 둘째 줄 끝에 전, 넷째 줄 끝에 선. 발음이 비슷해야 합니다. 얘네들을 운자라고 하지. 쌤, 첫째 줄도 비슷한데요. 오케이. 그럼 이렇게 생각할까? 둘째 줄, 넷째 줄은 필수. 첫째 줄은 선택. 이렇게 얘네들이 뭐다? 운자다. 운을 맞춰주는 글자다. 한시의 형식에 대해서 확인하고 가야 되니까. 시작합시다. 새로 짜낸 무명이 눈결 같이 고왔는데 뭐뭐 같이 직유법. 새로 짜낸 무명 누구에 의해서? 농민에 의해서. 아, 농민들의 노동의 결실이지. 농민들이 직접 힘을 써서 만든 노동의 결실.
눈결같이 고왔는데 야호! 만족. 이방줄 돈이라고 황두가 빼앗아가네. 조금 위에 높은 놈 갖다 줘야 된다고 밑에 찌끄레기 같은 하급 관리가 빼앗아가네. 누전세금 독촉이 성화같이 급하구나. 쌓인 세금을 독촉하는 게 성화같이 불이 일어난 것처럼 급하구나. 맨날 찾아와가지고 빨리 세금 내라고 깽판 치고 부수고 협박하고 어 니네 아들 뺏어가네 딸내미 뺏어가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면서 사람을 득식을 득식을 볶고 어 들들 볶아대고 있는 거지. 아, 왜 이렇게 세금 걷어가려고 합니까? 라고 물어보면 삼월 중순에 세곡선, 세금을 실은 배가 서울로 떠난다고. 근데 어때요? 삼월 중순 세곡선이 서울로 떠나니까 빨리 누전세금 독촉이 성화같이 급하구나. 쓰여있는 표현법, 도치법, 순서 바뀌어져 있죠. 그리고 요 상황 확인하셔야지. 가렴주구. 가렴주구는 무슨 뜻입니까? 가혹하게, 잔인하게, 가혹하게 세금을 걷어갑니다. 징수. 가혹하게 세금 징수하는 걸 가렴주구라고 합니다. 가렴주구는 누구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겁니까? 나쁜 관리들, 부패한 관리들. 그럼 여기에서 부패한 관리들 나오나요? 나오지. 이방. 밑에 황두. 직접 일하는 애들이죠. 오, 이 정도면 엄청. 그래서 사실적이라고 하는 거구나 라고 보시면 된다고. 됐을까요? 새로 짜낸 무명이 아름다웠는데 무명을 약탈해 가고요. 세금 독촉이 심합니다. 부당하게 가해지는 세금의 압박이 있어요. 라고. 왼쪽으로 잠깐 넘어오셔서 이제 여러분들 시험 범위 고시팔 보셔야 되지. 고시팔 너무 내려갔네. 여기 요만큼 보도록 할게요. 한시고요. 오원 고시입니다. 그냥 다섯 글자씩, 한 줄에 다섯 글자씩 쓰여져 있습니다. 풍자적이고요. 우의적이다. 우의적이다 무슨 말이에요? 돌려 말하기지. 돌려 말하기. 근데 돌려 말하는데 제비가 지지배배 지지배배 되면서 이야기하는 거거든. 그래서 옆에다가 하나 더 쓸게요. 우화적이다. 이런 말 써줄 수 있어요. 현실 비판적이고요. 상징적입니다. 제비의 울음소리를 통해서. 주제는 언제나 중요하죠. 지배층의 횡포와 피지배층의 고통. 우의적 표현, 돌려 말하기. 그럼 이렇게 하자. 우의적 표현, 누구에 의해서? by 제비.
주제를 형상화합니다. 대화를 통해 시상을 전개합니다. 화자와 제비가 대화한다고. 유배지에서 쓴 시예요. 밑에 이제 살펴봅시다. 제비 한 마리가 처음에 날아와 지지배배 그 소리를 그치지 않습니다. 일단 제비. 말하는 뜻은 분명히 알 수 없지만 집 없는 서러움을 호소하는 듯. 그래서 내가 제비들한테 이야기를 하죠. 야, 느릅나무, 회나무 묵어서 구멍이 많은데 거기 가서 살면 되지. 뭐 이렇게 집 없, 집이 없다고 그렇게 서러워해. 어찌하여 거기서 살지 않니? 제비가 다시 지저귀며 사람에게 말하는 듯. 네, 느릅나무 구멍은요, 황새가 와서 쪼고요. 회나무 구멍은 뱀이 와서 뒤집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 화자의 질문과 제비의 답변이라고 해서 화자가 질문하고 제비가 답변해 줍니다. 그럼 또 옆에다가 뭐라고 쓸 거예요? 대화체. 제비가 사람처럼 말을 하고 있죠. 의인화 기법이 쓰여져 있다. 우화적이다. 어쨌든 돌려 말하기입니다. 우의적이다. 그러면 색깔 구분해놨는데 왜 구분해놨을까? 초록색으로 처리해 놓은 건 초록색은 일반 백성, 집 없는 서러움, 백성의 삶을 나타내는 거고요. 집 없는 서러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때문에? 황새와 뱀 때문에. 황새와 뱀 때문에. 황새와 뱀이 어떤데? 느릅나무, 회나무 구멍에서 살려는데 그거를 쪼고 뒤지고 있는 거지. 아, 황새하고 뱀, 얘네들은 누구? 백성을 수탈하는 지배계층. 나쁜 놈들이지. 그리고 왜 당하고 가만히 앉아있어? 제비를 비판하는 게 아니라 제비 못살게 구는 황새와 뱀을 비판하고 있는 거죠. 황새와 뱀은 이 시에 있어서의 비판의 대상이 될 겁니다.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되겠지. 됐을까요? 밑에 이 시의 짜임, 그치지 않는 제비의 울음소리, 왜? 서러워서 울고 있지. 여기 가서 살면 되는데 왜 거기 가서 안 사니? 물어봤더니 황새와 뱀의 횡포 때문이라고 대답해 줍니다. 어머, 밑에 습수요 같이 있다라고 해놨는데 습수요도 시험범위라서 뒤에 또 같이 묶여 있습니다. 걔네들 같이 확인하도록 할게요. 옆에 잠깐만 보죠.
탐진은 전라도 강진의 옛 이름이다. 작가가 귀양살이하면서 그곳에서의 농민의 삶을 쓰고 생활고를 가중시키는 관리들의 수탈을 고발하여서 쓴 겁니다. 황도에게 무명을 빼앗기고 세금 독촉에 시달리는 농민들의 힘겨운 삶이 어머 어디에다 체크하면 됩니까? 사실적이다. 사실적이에다가 체크하면 됩니다. 됐고 됐고 됐고. 아, 가시는 황도 이방 사실적이라고. 나에서는요. 어디가 있냐. 여기 모습 옆에다가 풍자, 풍자에다가 체크. 그리고 이 시는 결과적으로 제비와 황새, 뱀이라고 하는 수탈당하는 자들과 수탈하는 자들 사이의 관계를 이야기해 줍니다. 그 정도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요 말 빨간색으로 밑줄. 어허. 이 글의 작가는 농민들에게 연민의 정을 드러내고 있다. 농민들에게 연민의 정을 드러내고 있다. 농민들 불쌍하니까 불쌍하다고 얘기해 주는 거지. 밑에 가와 나는요. 오케이. 별표. 뭐에다가 별표? 대립구조라는 말에다가 별표. 위시, 가와 나의 공통점으로 알맞은 것은 대립구조를 활용하여 특정 대상을 비판하고 있다. 대립구조를 보여주어서 목적은 이거야. 관리들의 횡포와 백성들의 고통스러운 삶을 고발합니다. 농민과 황두, 제비와 황새뱀, 가시, 농민, 황두, 이두 나오는 건 사실적이고 제비, 황새, 뱀 나오는 건 우의적, 돌려서 말하기입니다. 이 정도만 확인해 보시면 되겠지. 됐습니다. 잠시만요.